한 달 밤새도 월급은 그대로 10년 후 연봉 과연 얼마나 오를까요? 그런데 일주일 걸려서 제작한 홈페이지 하나로 300-400 매출이 가능하다면요? 퇴사 1년 만에 월 1,000만 원을 만든 아임웹 홈페이지 제작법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번에 탈잉에서 아임웹 수업을 진행하게 된 브랜딩 독립운동가 연기우 튜터라고 합니다. 저는 글로벌 IT 기업에서 UI UX 디자이너로 근무를 하면서 홈페이지 제작을 해왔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300도 안 되는 월급으로 대한민국 서울에서 죽을 때까지 내 집 하나 못 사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길로 회사를 나와서 브랜딩 독립운동가라는 슬로건을 걸고 제 브랜드, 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고비용, 저효율 방식으로 홈페이지를 개발하다가 아임웹으로 홈페이지를 제작해보니까 아, 이거다 싶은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저는 이 기술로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수익화를 해냈고요. 얼마 전에 월 매출로 연봉만큼의 금액을 찍기도 했습니다. 제가 디자이너 출신이기 때문에 가능한 걸까요? 아니요 여러분. 아임웹은 전공자가 아니어도 얼마든지 쉽게 홈페이지를 만들고 판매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순 제작 방법이 아닌 브랜딩과 사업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강의를 한번 훑어볼까요? 기획부터 디자인, 제작 방법, 그리고 블로그와 인스타를 활용해서 내 홈페이지를 진짜 맛집으로 만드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많이 하시는 질문, 견적과 고객 응대인데요. 실제 고가의 상품을 팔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해당 부분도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지속 가능한 사업 만드는 법 뭐라고 생각하세요? 10만 원짜리 100개 팔지 마시고 200만 원짜리 딱 5개만 판매하세요. 그러면 1000만 원이 만들어집니다. 가격은 비싸게, 양은 적게, 이런 전략으로 가셔야 리소스는 줄이고 소득은 올라가 효율이 극대화되겠죠? 디테일한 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 6강에서 준비했습니다. 강의 내용에 흥미가 생기셨나요? 강의를 듣고 어려운 부분, 필요한 부분이 생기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부자이너스 카페에서 정보와 인맥을 함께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임웹에서도 안 알려주는 아임웹 코드 활용, 고급 꿀팁 영상들, 사업에 필요한 문서 양식과 각종 정보들을 지금 사업을 진행 중이신 선배들 그리고 동료들과 함께 나눠보세요. 물론 저도 함께니까요. 공부하시다가 막히는 점, 사업 관련 질문들, 궁금하신 점들 모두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결국 수익화를 위한 브랜드 전략이 중요합니다. 전문가가 아니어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이미 월 1,000, 2,000 달성 중이신 수많은 디자인 사업가분들과 커뮤니티 식구들, 그리고 저 연기우가 도와드릴게요. 그럼 강의에서 뵙겠습니다.